오늘 누구 고, 신고 접수하겠습니다. 하차별 공사는 김예성님이. 일단 여기 들어가시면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영주구도 이 영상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 영상 있잖아요.
나 여기.
여기서 보면 불편하지만 신고합니다 나오잖아요. 음, 나도 신고 꾸면 다 했니까 하니까 하체 공작소님이 고, 고, 신, 신고 접수하겠, 고소하겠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 영상 있잖아요.
한국인의 관절로 태어나 온.
그래서 이거 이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근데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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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말 썼다고 해서 예성 님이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신고 접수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